제가 백내장 렌즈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멀리도 잘 보이고 중간거리도 편했으면 좋겠는데 다초점은 비싸고 빛번짐이 걱정돼요. 혹시 모든 면에서 평균 이상인 렌즈는 없을까요? 특히 60대 이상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께는 원거리와 중간거리는 선명하게 보이고 근거리도 어느 정도 커버되면서 빛번짐은 적은 일종의 팔방미인형 렌즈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드릴 퓨어씨 렌즈입니다. 오늘은 이 퓨어씨 렌즈의 특징과 장점, 어떤 환자분들께 잘 맞는지, 또 주의가 필요한 환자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이핸스 렌즈와의 비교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평생 안과 주치의 에스안과 김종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퓨어씨 인공수정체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퓨어씨 인공수정체를 저는 팔방미인 렌즈, 요즘 말로 하면 육각형 렌즈라고 부르는데요. 그 이유는 근거리 시력에 아주 민감하지 않다면 대부분의 일상생활에 큰 불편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퓨어씨 인공수정체는 존슨앤존슨사의 테크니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연속초점 인공수정체입니다. 그래서 아이핸스와 오디세이 인공수정체와 같은 재질과 유사한 광학적 설계를 가졌습니다. 실제 퓨어씨 렌즈를 보면 약간 미색을 띠는데요. 그 이유가 옵티블루 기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황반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짧은 파장의 보라색 빛을 선택적으로 차단해서 황반 변성의 위험을 줄여주면서도 색감은 자연스럽게 유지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퓨어씨 렌즈의 다른 가장 큰 특징은 회절 링이 없다는 점인데요. 대신 렌즈 중심에서 주변으로 갈수록 굴절률이 조금씩 바뀌도록 설계했습니다. 빛을 여러 개의 초점으로 나누지 않고 하나의 초점을 길게 늘린 거죠. 그래서 원거리와 중간거리 시야가 선명하면서도 다초점 렌즈에서 흔히 나타나는 빛번짐 현상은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단점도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근거리 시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초점 범위를 무한정 늘리면 원거리 선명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퓨어씨 인공수정체는 원거리와 중간거리에 집중하고 근거리는 일부만 커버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글씨를 보시는 등 근거리 작업을 하실 때는 돋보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임상 연구 결과를 보면 퓨어씨는 단초점 렌즈 수준의 원거리 시력을 유지하면서 중간거리 시력은 아이핸스보다 통계적으로 더 우수하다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6개월 추적 검사에서 퓨어씨 환자의 약 82%가 중간거리에서 0.6 이상의 시력을 얻었지만 아이핸스는 약 60% 정도였습니다. 또 빛번짐 같은 시각적 불편은 90% 이상의 환자에서 거의 없거나 가볍다고 보고됐습니다. 즉 빛번짐 부담은 적으면서도 중간거리 시력은 더 안정적으로 잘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퓨어씨 인공수정체의 장점을 요약해보면 첫 번째로 원거리와 중간거리 시력이 선명하다.
두 번째로 노안 교정 인공수정체 중에서는 빛번짐이 적은 편이다. 세 번째로 수술 후 굴절 오차에 대한 관용성이 높다. 즉 도수가 조금 안 맞더라도 웬만큼 시력이 잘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퓨어씨 인공수정체가 잘 맞는 환자는 원거리, 중간거리 시력에 대한 기대가 크고 근거리 시력 기대치가 상대적으로 높지 않아서 작은 글씨를 볼 때는 돋보기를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입니다. 또 노안 인공수정체를 하고 싶지만 이런 빛번짐이 걱정되는 분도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퓨어씨 인공수정체 선택을 조심해야 하는 환자는 이 근거리 시력에 대한 기대가 크신 분, 또는 원래 근시라서 멀리는 안경을 썼지만 안경 없이 근거리는 잘 보셨던 분, 직업이 사무직이거나 취미가 독서, 십자수처럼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퓨어씨 인공수정체와 관련해서 댓글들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근거리까지 잘 보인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근거리 진짜 1도 안 보이니까 기대하지 말라, 이게 정확하게 반반이 있어서 왜 그럴까요?
다수를 볼 때는 한 절반 정도는 근거리까지는 어느 정도 나오고 절반 정도는 어떤 기전에 의해서 근거리까지 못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쉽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근거리를 보는 데는 사람마다 필요한 근거리 작업의 강도가 다를 수가 있거든요. 스마트폰으로 작업을 하더라도 유튜브만 보는 걸 좋아할 수가 있고 웹서핑을 하면서 문서 작업을 할 수도 있잖아요. 또 근거리를 보는 조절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 눈의 조건들이 다를 수 있는 거죠. 확실한 거는 그런 댓글들을 보면 퓨어씨는 근거리에서는 조금 효과가 미진할 수 있다, 그런 걸 전제로 해서 가야 됩니다.
요즘 스마트폰 사용 등으로 근거리 시력 중요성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근거리 확보를 위해서 퓨어씨 모노비전 전략은 어떤가요? 원 중거리, 중근거리 이렇게 말이죠.
퓨어씨 인공수정체도 모노비전 전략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눈은 원거리에 맞추고 왼쪽 눈은 약간 근거리 쪽으로 맞추면 원거리 시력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근거리 시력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모노비전 전략을 만능으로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노비전에서는 뇌가 두 눈의 초점이 다름을 융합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마다 적응 정도가 다릅니다. 또 원거리 시력의 선명도를 일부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와의 신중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모노비전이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모노비전도 계획적으로 양쪽 눈 도수를 먼저 결정해서 진행하기보다는 한쪽을 먼저 수술해보고 반대쪽을 할 때 상황을 보면서 시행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게 모노비전으로 할지 또 mix and match로 할지 이런 걸 결정해야 되고, 가능하면 모노비전을 할 때 도수 차이를 많이 벌이는 거는 적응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초점 렌즈를 이용해서 mix and match 전략으로 가면 근거리 시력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것도 좋은 접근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한쪽 눈에는 퓨어씨, 다른 쪽 눈에는 오디세이를 넣는 조합이 있겠죠.
오디세이는 근거리를 보완하는 존슨앤존슨사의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입니다. 이렇게 하면 퓨어씨를 양쪽에 사용할 때보다 근거리가 더 보완이 됩니다. 다만 이론과 현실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여기에 적응이 쉽지 않은 분들도 계시는데요. 퓨어씨 인공수정체를 양안 사용하는 경우보다는 빛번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 오디세이 인공수정체를 사용할 눈의 시기능이 충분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충분한 상담 후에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퓨어씨가 아이헨스보다 모든 면에서 상위 호환이 아닌가요? 출시도 더 늦게 됐으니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핸스 인공수정체는 안정적인 단초점 렌즈에 약간의 중간거리를 더한 안전하고 무난한 프리미엄 단초점 인공수정체가 목적입니다. 반면 이제 퓨어씨 인공수정체는 여기서부터 약간의 노안 교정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넘어가는데요. 원거리와 중간거리 그리고 생활 근거리 일부까지 커버하는 게 목적입니다. 따라서 이 두 렌즈의 성격과 용도가 다르지 이 자체가 위아래 관계는 아닙니다. 꼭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인공수정체 가격이 비싸다고 무조건 더 좋은 렌즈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공수정체의 기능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뿐이고 그 기능을 선택하는 기준은 본인의 눈 건강과 생활 패턴에 맞춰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비싸면 제일 좋은 거다 라는 생각은 아주 위험한 오해입니다. 퓨어씨 인공수정체가 아이핸스만큼 잘 보인다, 원거리가 잘 보인다, 그 말은 퓨어씨 인공수정체는 원거리도 아이핸스만큼 잘 보이려고 노력했구나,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퓨어씨 인공수정체가 아이핸스 인공수정체와 두 개를 딱 비교해서 원거리 시력을 잰다면 약간 아이핸스로 부등호가 좀 있어야 될 거예요. 퓨어씨 인공수정체도 아이핸스랑 엄격하게 빛번짐을 비교해보면 당연히 퓨어씨 인공수정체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많거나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중간거리나 근거리를 보기 위한 게 결국 공짜는 없는 거죠. 물론 돈은 많이 지불하지만 원거리 시력도 조금은 양보를 해야 되고 멀리 보는 빛번짐도 양보를 해야 되겠죠. 오늘의 결론입니다. 퓨어씨 인공수정체는 생활 속 대부분의 거리에서 돋보기 없이 잘 보고 싶지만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불편함은 피하고 싶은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근거리 시력만큼은 현실적으로 냉정히 생각하시고 본인의 생활 패턴과 눈 상태에 맞춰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에스안과 김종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